안녕하세요, 빈둥님들 조수빈입니다. 보아야 안녕. 오늘 언니의 컨셉은 인테리어 디자이너 같지 않니? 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저희 어머니 집 어, 직접 고친 거를 보여드렸더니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제가 오늘 강남 한복판에 있는 영림 홈앤리빙에 와봤습니다. 어, 제가 사실 영림에서 키친을 하게 될 줄 정말 몰랐습니다. <laughs> 근데 샤시를 보러 왔다가 어? 괜찮은 거야, 영림도. 그래서 제가 여기를 철거를 다 해놓고 부랴부랴, 예, 부랴부랴하게 하게 됐는데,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제가 이곳에 매우 자주 놀러 온답니다. 예, 근처 지나갈 때마다 굉장히 크고 쾌적하고 약간 호텔에 온 느낌이고, 다른 데는 강남역 주변 가면 사람이 진짜 많잖아. 제가 보기보다 좀 샤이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이게 사람이 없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강남역 쪽에서 약속이 있을 때는 제가 자주 온답니다. 그래서 직원들하고도 많이 친해져서 아, 오늘 우리 빈둥님들한테 진짜로 쇼룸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여기 아마 일 층에 있으니까 어때? 아마 제일 비싼 아일랜드가 아닐까 싶어요. <laughs> 또 그런 게 있다, 사람 마음이. 너무 내가 이렇게 미니멀하게 하니까 어, 또 이런 게 이뻐 보이네. <laughs> 어, 유광 이런 거 예뻐 보이네. 근데 여기가 컨셉별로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없는 게 없다? 타일, 뭐 이런 세라믹, 뭐. 우리가 아이 쇼핑할 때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보면서 어느 게 내 컨셉에 맞는지 찾아 나가는데 여기가 되게 잘 되어 있어가지고 자주 온답니다. 그래서 오늘 아, 저랑 같이 우리 빈동님들한테 설명을 좀 해주십사 하고 미리 부탁을 드렸어요. 안녕하세요. 네, 진상 손님 또 왔습니다.
또 오셨어요.
예, 굳이 뭐 카페에 가도 되는데 굳이 여기 오면은 아, 커피 한 잔 하고 가잖아요.
네. 이 카페처럼 이 공간을 다 구성을 해놓은 거라서 편하게 와서 커피 한 잔씩 하시고.
네. 예. 네. 저 정말 거짓말 아니고 저 여기서 친구랑 만날 때 진짜 보여줘. 그리고 그래서 여자들이 사실 가서 옷 구경도 하는 것처럼 네. 솔직히 공사할 것도 아닌데 이게 주방 보고 가구 보고 되게 좋아하잖아요. 근데 커피가 더 맛있어요. 저 좀 부탁드릴게요. 예.
대접을 해드리고
어, 이거 예. 오늘은 제가 선택한 아펠키친. 네. 예, 저는 아펠키친에서 조금 가성비 있는 모델을 선택하긴 했거든요. 네. 가성비 있는 건 어떻고 진짜 고급스러운 건 어떤 건지 한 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 처음에 왔을 때 와, 괜찮네. 음.
아펠 키친의 컨셉은 고급, 하이엔드. 실제로 이게 뭐 어떤 면에서 고급을 지향한 건가요?
음. 저희가 그냥 단순한 국내 하이엔드 키친 브랜드를 표방한 것이 아니라 또 요즘의 트렌드가 무몰딩, 무문선 이런 맞춤 가구들이 트렌드잖아요.
네. 음, 맞아요. 음,
그거에 맞춰서 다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다는 점을 저희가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어, 근데 커스터마이징은 다른 국산 브랜드에서도 하이엔드 돈을 더 쓰면 커스터마이징 가능하다고 광고를 하거든요.
네. 네.
그러면 영림만의 어떤 장점이 따로 있나요?
어, 저희는 일반적인 뭐 장의 규격, 뭐 높이나 폭이나 depth 이런 것들도 당연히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데 그 안에서 사용자의 그 니즈에 맞게 뭐 서랍이라든지 내부 구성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까지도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고요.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아펠 키친을 선택하시면 이런 부분에서 추가 비용 없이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제가 고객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정말 죄송한데 제가 다른 브랜드 <laughs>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혹시 한샘이나 어디 있을까요? 또 리바트 측에서 좀 이렇게 반론이 필요하신 분은 저를 부르시면 됩니다.
네.
제가 경험했던 거 위주로 말씀드리면은 분양 아파트를 가보면 그 위에 목대 같은 게 있습니다. 그게 이유가 뭐냐면 대량으로 키친을 공급해야 되다 보니까 우리 눈에는 규격이 다 똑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게 벽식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평 수직이 다 맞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일반 아파트 분양을 하면 위에 목대가 있어요. 우리 빈둥이들 집 한 번씩 보세요. 제가 저희 집을 할 때는 저는 미니멀을 굉장히 추구했기 때문에 미니멀을 하려면 라인이 최대한 없어야 돼요. 근데 저는 어, 그 당시에도 영림이 이렇게 대거 런칭하시기 전이어서 생각도 못했고, 어, 사재에서 했고, 요런 위에 보면 몰딩이 없잖아요.
네.
그죠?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규격하고 비규격의 차이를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국산 브랜드를 가면 규격이 되는 순간, 어, 조금 더 가격이 붙어요. 제 댓글 중에서 자기가 리바트에서 상담을 받았는데 영림에 가보니까 너무 비싸서 포기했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음. 아,
그래서 제 댓글을 뭐라고 달아드리면 리바트도 물론 좋은 회사입니다.
네.
근데 어느 라인을 비교했느냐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기 몰딩 부분에서 돈을 더 받는지 안 받는지. 그래서 얼핏 봤을 때 여기가 더 비싸다고 생각하는 것도 있어요.
네, 네, 네.
뭐 타일 같은 경우에는 이 영림에서는 양중 비용까지 포함을 해서 계산을 하시기 때문에 유년상재나 유농타일 갖다가 오시면 좀 비싸다고 생각 드는데 양중비까지 이제 들어가면 좀 저렴해지는 것처럼 약간 그런 식의 세팅이 많았다.
네. 네. 네, 네, 네. 네.
맞나요?
네.
어, 저 너무.
맞아요. <laughs> 너무 근데 잘 알고 계셔서.
근데 빈누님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뭐 집에서 조그만 물건 살 때도 검색의 여왕?
음.
공부를 진짜 많이 하고 하는 스타일이어서 지난 영상에 영림 광고처럼 돼버렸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뭐 마루도 말씀드리고 소파도 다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제품을 썼는지. 다만 영림 제품이 많이 들어갔던 거야, 우리 집에. <laughs> 근데 그걸 넣기 위해서 제가 얼마나 또 공부를 했겠어요.
네, 공부를 진짜 많이 하셨더라고요.
어, 예.
거의 준 전문가급으로 다 아시고 계셔서.
예, 예. 여기 임원 자리 빈 거 있나요? 아, 요렇게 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새는 또 미니멀한 거 선호하다 보니까 이렇게 닫아놨다가, 그치? 제가 삼억 원짜리 주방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이런 게 없었어. 국산에 별로 없어가지고 어, 이런 게 되어 있는데 지금 된다. 국산도 된다. 이렇게 해서 손님 오면은 야, 물론 싸진 않다고 보실 수도 있는데요.
네.
제가 이런 이태리 실제 브랜드를 많이 경험했잖아요.
네.
억이 됩니다. <laughs> 정말이에요.
억은 그냥 넘어갑니다.
예, 여러분 정말 제가 된장 뭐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난 사실 그대로를 말하는 거야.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쵸? 저 아까 이거 못 봤거든요?
<laughs>
이거 무슨, 뭔가요?
이게 우드 오픈 서랍이라고 해가지고 살짝 이것도 유럽에서 많이 보이는 디자인인데 이렇게 틈을 줘서 빛이 나오는 서랍이에요.
네. 음. 아, 여기는 그 자주 열어볼 때 많이 꽉꽉 놓으면 안 되고.
네. 네. 음.
제가 도장한테 되게 미안한데요. 도장이 제일 고급스러운 건데 어, 영림 제품은 아사나 페트 소재를 썼을 때도 zero joint edge라고 그래서 끊김이 없이 돌아가게 만들어서 사실 비전문가가 보면 도장인지 아사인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네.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근데 도장이 조금 고급스럽긴 합니다.
네.
이거 너무 좋. 저는 이걸 못했는데 이런 거 좋잖아요. 이렇게 하이엔드 밀레뿐만 아니라 뭐 테슬라나 이런 데 보면 후드를 이렇게 꺼내서 어떻게 하면 돼?
네.
씻으면 돼.
씻으면 돼.
좋죠. 제가 설명 들었을 때 아펠 키친 중에서 조금 가성비 있는 버전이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그리고 요즘 소비자분들이 저렇게 막 화려한 도어 무늬를 찾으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렇게 미니멀하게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예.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도어는 깔끔하게 민자로 가시고 하드웨어나 기기, 세라믹 이런 데서 좀 비용 투자를 해서 만드시는 편이에요.
네. 아. 예. 그러니까 고... 이것도 위에 세라믹인가요?
네, 이것도 세라믹입니다.
어... 아, 요거를 보여드리겠다. 제가 어머니 집에 단차를 둔 이유가 여기가 지금 보면 끊기는 게 보이시죠?
음. 네.
그러니까 한 판으로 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게 끊어지고 매지 처리를 하시잖아요.
네.
근데 영림은 내가 솔직히 본 적이 있어야지.
음.
그래서 마감을 어떻게 하시는지 좀 불안한 마음이 있었어요.
네네.
저희 집 제가 그 단차 부분 보여드렸죠.
음, 깔끔하게.
우리 엄마가 그거 보고 야 이거 종이로 꾸긴 것 같다고. 이게 아마 매지 손으로 이렇게 좀 작업하시는 걸 거예요.
네네네. 다 현장에서 이런 마감 다 해주세요.
네.
저희가 이번에 이렇게 그냥 여다지로 쭉쭉쭉 가도 하나에는 조금 돈 쓰고 싶잖아요.
네.
와우 하는 포인트를 넣고 싶으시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때 이렇게 lift up으로 올라가는 장 하나 딱 넣어주시면은 완전 showing 할 때 최고죠.
오. 네. 아, 내릴 땐 어떻게 내려요?
그래서 이렇게 버튼 눌러주시면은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아, 자, 자동으로? 네. 아, 이것도 블럼 제품이네요.
네.
이거는, 어, 이거 냉장고 되게 좋네요.
네, 이건 데이코사 제품입니다.
오, 데이코 되게 좋아요. 되게 채소가 오래 간대요.
어.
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보면은 여기다 스테인레스잖아. 어머!
이거는 다용도실, 어머.
네, 이거 모르셨구나. <laughs> 저희의 숨겨진 공간인데요.
어머! 여기도 뭐가 있어. 이거 봐. 어, 이거 저희 집 세탁실이랑 너무 비슷한데요?
오.
오.
아.
밀레도, 밀레를 이렇게 놔두셨어요?
네.
다용도실 문도 가구처럼 하게 한다.
네, 일체감 있게. 음.
어머, 여기는 뭐 어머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예, 우리 엄 아, 아, 여기 분위기가 싹 갑자기 파리, 그쵸?
아, 맞아요. 음, 좀 클래식한 느낌이에요.
<laughs> 유럽, 이태리 뭐 이런 느낌이 드네요. 요즘에 이게 사실 이런 게 사실 클래식한 게 굉장히 인기가 많다가 한 요 몇 년 동안 미니멀. 근데 저 느낌은 제가 나, 나 예언할까?
네, 네, 맞아요.
네. 한 내년쯤 되면 클래식 다시 돌아온다. <laughs> 요즘 내 친구들이 인테리어 하는데 다시 헤링본을 깔기 시작했어.
어.
그 다시 갑자기 막 무늬가 막 들어간 대리석을 넣는 친구들이 생겼어요.
음.
어, 천연 대리석은 관-, 그 관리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네. 보통 천연 대리석이 예쁘다 보니까 아일랜드 넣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럼 김치국물 이렇게 들어갈 때 다 먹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세라믹을 쓰는 건데 대신에 세라믹이지만 대리석 같은 패턴을 들어간 거네요.
네.
와, 이것도 예쁘네요. 어머, 이거는 헉, 음, 어머,
이렇게 하면
야, 이거 후드예요?
네, 팔맥 후드예요.
근데 이게, 이게 없는데 나가나요?
네, 이게 탄소 필터가 안에 있어가지고 안에서 연기를 먹어줘요.
아, 아, 이게 조명 역할도 하면서, 아, 이렇게 보면 다 선택할 수 있네요.
그래가지고. 음. 네, 네. 이게 그 골드 핸들.
아, 이게, 아, 금색했을 때 여기 상판하고 이 벽까지 말아 올려서 좀 일체감을 주는 형태로 하셨네요.
네. 네. 네, 네.
자, 이제 옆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예쁘지 않니? 어.
이건 또 다른 느낌이죠.
이거 유광이네요?
세라믹이 요즘 또 무광이 트렌드이긴 한데 유광도 꾸준히 찾으세요.
네. 네. 바닥도 요즘에는 무광 많이 하시다가 다시 유광으로 좀 많이 돌아오더라고요.
네.
사람들이 질리는 거야.
네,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저는 이렇게 보면은 이런 거 전 나중에 이제 돈 많이 벌면 이런 거 해보고 싶은 게 이쪽은 좀 작은 싱크볼을 하고요.
음. 음.
여기서 물도 먹고 음. 여기는 진짜 실제로 작업하는 곳.
음, 맞아요.
그죠? 예.
큰 거.
예.
음.
여기는 블랑코 싱크 볼이 있는데 여기 되게 좋은 게 그 보통 싱크 볼에서 하이엔드급이다 하면은 블랑코, 레지녹스, 아까 또 씨엠이라고 써, 예, 이렇게 요 정도를 얘기하는데 지금 꼭 이 영림 제품을 사시지 않더라도 하이엔드 싱크 볼을 한꺼번에 비교해 볼 수 있는 거 좋네요.
씨엠, 네.
예. 그리고 이렇게 저는 이제 저희 엄마 집에 그 여러 번 고민했잖아요. 이 아일랜드 높여 맞춰서 식탁 높이를 높일 것이냐 낮출 것이냐 그거 되게 고민해서 여기 막상 와봤더니 편한 거예요.
네.
의자 다 구매할 수 있는 거죠?
네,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의자 얼마 정도 하나요?
어, 이거는 드레이라는 업체랑 저희가 콜라보해서 판매하고 있는데 가격은 사십사만 원.
네. 한 개 사십사만 원. 이것도 그럼 도장 제품이에요? 다?
네, 여기도 도장.
어, 그러니까 하이엔드는 저 좀 이렇게 거의 기본 도장이네요.
네, 도장이 그리고 컬러를 완전히 내 맘대로 선택할 수 있다 보니까 네, 네, 그 벤자민 무어 컬러칩에서 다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네. 네. 아, 페인트로 칠하는 거니까. 어, 네. 저희 수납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어머나! 오, 이거 좋죠. 네, 네. 제가 냉장고 갖고도 영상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저 영, 냉장고를 고르는데 정말 밤을 새워서 검색했거든요. 이 속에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 여기가 제일 좋다. 어, 수입 가구, 수입 냉장고가 다 합해서 내가 느끼기엔 그랬어. 가정주부가 선택하기에는 제일 실용성이 있어서 끝까지 이걸 하고 싶었는데 저는 좀 클래식한 그 스댕 냉장고를 원했거든요. 근데 이 비스포크 인피니트 라인에도 스댕이 있긴 있는데 너무 좀 너무 모던하다고 해야 되나? 저의 의견입니다. 네, 삼성 측에서 뭐 말씀하세요. <laughs> 네. 아일랜드 해야 되는 게 여기 뭐 수납력이 확실히 서랍이 들어가야지 접시 꺼낼 때도 그렇고 좋더라고요.
음. 네.
아, 그 기본 다 블럼으로 하시나요? 하이엔드 아펠 라인에서는?
네, 아펠라인도 블럼사 이제 서랍재들 중에서도 좀 그레이드가 나눠져 있는데 이게 제일 고가의 레그라 그레이드예요.
네. 아, 그래요. 레그라. 어, 제일 기본은 뭐예요?
텐덤 플러스 라인이 있고요.
어,
다 저희 쇼룸에서 비교해 보실 수 있는데 텐덤 플러스, 인티보, 레그라 이렇게 삼 단으로.
어. 아, 저희 집은 인티보로 했고요.
네,
엄마 집 레그라로 했거든요.
레그라가 더 좋은 거예요.
여기 주방은 얼마인가요?
여기 주방은 기기 제외하고 삼천구백만 원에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여기도 홈바네요. 이거 되게 좋아하시네요.
네, <laughs> 이것도 많이 나왔습니다.
회장님이 어떤 명령, 명령을 그렇게. 야, 이제 요새 아일랜드가 되게 보급이 많이 되고 이런 것들이 자꾸 생기는 이유가 예전에는 부엌이 저희가 제 안쪽에 있었잖아요.
네, 네,
좁은데 음식만 하는 곳이었는데 요새는 다른 사람과 소통하는 공간이 돼서 어떻게 보면 거실을 좀 대체하는 공간이 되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꾸 어, 사실 없어도 되는 기능이긴 합니다.
네,
<laughs> 근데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는다.
네.
근데 아일랜드는 좀 실용적으로도 수납이 많이 되죠. 네. 그래서 손님들께 보시면 반응이 어떠세요?
어, 일단 공간 자체를 와우 하면서 되게 재밌게 둘러보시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제품도 뜯어보시면서 어, 이렇게 비교하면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하면서 정보도 많이 얻어가시고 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예, 자꾸 열어보셔서 고장도 자주 날 것 같긴 합니다.
아, 네, 맞습니다.
고장나죠. 앞에 거죠.
하루에 몇 번을 열겠어요. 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공간을 소개를 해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네.
세라믹. 이렇게 유광도 보고 무광도 보고 이게 되게 좋았어요.
네.
저는 진짜 콘크리트 그린.
네. 그리고 세라믹은 이렇게 원장으로 보셔야 돼요.
어. 어, 왜요?
네. 왜냐면 패턴이 일단은 이렇게 큰 제품들이 있고 크게 봤을 때랑 작게 봤을 때랑 완전히 다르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세라믹은 꼭 이렇게 크게 원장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아. 요새 마루도 예전에는 이렇게 조그만 샘플로 보다가 요새는 다 이렇게 판을 만드시더라고.
음. 네.
전체적인 모습을 보라고.
네네.
세라믹은 더 그럴 것 같아요.
네네.
여기서 요즘에 제일 인기 있는 세라믹이 어느 건가요?
아, 인기 있는 세라믹 하나 추천드리면, 아, 여기 지금 깔려있는 이 선택하신 이 제품 제일 인기 있고요.
아, 조수빈 세라믹?
네, 조수빈 <laughs> 컬러.
네. <laughs> 네.
이 컬러 제일 인기 있고, 오스투니 치안치아노라는 컬러인데요.
네. 이거 이름이 뭐예요? 어, 알아들었니?
어렵죠?
아니, 제가 왜냐면 이 세라믹 제품 뭐냐고 자꾸 물어보시는데 나도 몰라.
네, 치안치아노. 네, 네. 이게 이탈리아어라서 좀 어려워요.
<laughs> 아니, 저는 이걸 했어요, 진짜로.
네.
이걸 했고.
음. 그리고 이렇게 좀 vein이 크게 가 있는 제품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사실 세라믹에서만 가능하거든요.
네.
천연석 제외하고 이런 일반 인조대리석이나 칸스톤에서는 이런 큰 vein을 구현을 못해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라믹을 요것 때문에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안녕하십니까. 수빈 홈쇼핑입니다. 오늘 제가 출시한 <laughs> 조수빈 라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요거랑 요걸 했습니다.
네.
이게 이름이 소프 포슬린이고요.
포슬린. 네.
화이트 계열. 요거는 캐시미어. 음. 이게 대볼 수가 있잖아요.
네.
사실 여기서 봤을 때는요, 요거랑 요거가 더 어울려요.
네.
캐시미어랑 어, 제가 고른 뭐라고요? <laughs> 세라믹 이름이? 조수빈, 예, 조수빈 세라믹이 더 어울려서 사실 이게 더 어울린다 생각해서 저는 이걸 고른 이유가 있어요.
치안치아노.
한국 사람들은 화이트가 예쁘다고 하면서도 화이트에 대한 공포심이 좀 있잖아요.
네. 뭐 묻을까봐 뭐요.
그쵸? 맞아, 묻을까봐.
응.
저도 그렇거든요.
응.
근데 어, 사실 인테리어를 우리가 살면서 많이 해보는 게 아니잖아요. 음. 저는 저희 엄마가 언제 또 화이트 인테리어를 해보겠냐 그런 마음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빈둥님들, 이렇게 제가 강남역 일 번 출구에 있는 영림 홈앤리빙 함께 투어를 해봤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 십 층까지 했잖아요.
네.
십분의 일만 보여드린 거예요. <laughs> 고민하시는 분들 좀 보셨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다른 데 가면은 타일도 있고 많죠. 마루도 있고.
네, 네, 네.
네. 함께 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 저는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일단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일단 실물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laughs> 그리고 저보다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많이 이렇게 도움을 드리지는 못했지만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니요, 많이 도와주셨어요.
일단 국내 브랜드 키친 중에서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거는 디자인 가장 예쁘고요.
네. 예.
그 다음에 맞춤 가장 잘 대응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류의 디자인 인테리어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꼭 저희 아펠키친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한샘과 리바트 또 어디 있을까?
음.
하여튼 다른 업체를 제가 경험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반론, 예, 반론하시고 싶으신 광고주 여러분께서는 조수빈티비에 많은 연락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의 의견입니다. 네.
네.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K 럭셔리 키친을 한번 탐방해봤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
좋아요, 알람 설정 지켜볼 거야.